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사실상 전쟁입니다. 오늘 새벽 이란 미사일 수십 발이 이스라엘을 덮쳤고 남부 소로카 병원은 크게 파괴됐습니다. 한자이사노인까지 민간인 피해 속출이에요. 이스라엘은 곧바로 이란 핵시설 아라크 원자로를 반격 핵심 부품을 공격했지만 다행히 방사능 유출은 없었죠. 여기서 놀라운 반전 미국 아직 개입 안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참을 만큼 참았다면서도 전면전은 이미 미군 가족은 이스라엘에서 철수했고 작전 계획만 검토 중이에요. 한편 이란 최고 지도자는 미국이 개입하면 되돌릴 수 없는 피해 있을 것이라며 엄포를 놨죠 지금 이 싸움은 단순한 지역 분쟁이 아니라 핵무기와 국제질서가 걸린 전략 게임이 됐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란은 민간 공격했고 이스라엘은 핵시설을 건드렸고 미국은 눈치 보며 망설이는 중 전면전 일보 직전 긴장의 끝 놓으면 안됩니다. 중동의 불씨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 꼭 부탁드립니다.